여전히 국토교통부의 광역교통 총사업비 93조 원 중 무려 80.4%가 수도권에 집중되며 이는 충청권 주민의 교통권을 침해하는 구조적 불균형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정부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을 통해 청주와 대전, 세종의 도심을 관통해 청주공항까지 연계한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CTX 사업을 제시했습니다. 오는 28년 착공하여 34년 준공 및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는 대전과 세종정부청사, 청주 도심을 지나 청주공항까지 총 연장 64.4km로 충청권 주요 도시간 1시간 이내 생활권 형성을 통해 진정한 충청권 메가시티 구축의 기반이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촉구합니다. 첫째, 충청북도는 재정적, 행정적 지원을 포함하는 전방위적 지원을 추진해 주십시오. 둘째, 충청북도는 충청권 지자체와의 협력을 공고히 하여 연계 추진의 필요성과 논거 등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확대해 주십시오. 셋째, 정부는 수도권의 중심의 교통정책에서 벗어나 충청권 광역급행철도 사업 등 철도망 확충이 국가 균형 발전의 큰 축이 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